지구 밖에서 지구를 본 순간 우주비행사들은 우주 멀리서 지구를 바라보는 경험을 한다. 지구 밖에서 지구를 본 순간 지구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느끼는 동시에 자신과 지구의 관계를 바라보는 인식이 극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경험한다고 한다. 이를 조망 효과라 한다. 세계 최초의 우주비행사 유리 가가린을 비롯해 많은 이들이 우주를 다녀온 뒤 지구와의 깊은 연결감이 생겼으며 가치관이 크게 바뀌었다고 밝혔다. 이와 관련하여 최근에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과 공감을 준 이야기가 있다. 미국 할리우드 원로 배우인 윌리엄 샤트너의 우주여행 회고담이다. 올해 92세인 그는 1960년대 미국 인기 드라마 스타트렉에서 우주 함대 엔터프라이즈호의 선장 역할로 널리 알려져 있다. 그는 재작년에 어린 시절 스타트렉 열혈 팬이자 아마존 창업자인 제프 베이조스의 초청으로 준궤도 우주여행을 다녀왔다. 준궤도 여행은 고도 100km 남짓한 우주 경계선까지 올라가 34분간 무중력을 체험하면서 우주와 지구를 조망하고 돌아오는 것을 말한다. 출발에서 돌아오기까지 불과 10분이다. 그는 1년 후 펴낸 회고록 Boldly Go 대담하게 가라에서 이 짧은 우주여행에서 느낀 바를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우주를 응시했을 때 거기엔 아무런 신비도 없었다. 경외감을 갖고 바라봐야 할 장엄함도 없었다. 내가 본 것은 차갑고 어둡고 검은 공허였다. 그것은 지구에서 보거나 느낄 수 있는 암흑과는 전혀 달랐다. 깊숙이 모든 걸 덮어버리고 사방을 에워쌌다. 나는 지구의 빛을 향해 돌아섰다. 둥그런 지구의 곡면과 베이지색 사막, 흰 구름과 파란 하늘이 보였다. 그건 생명이었다. 양육하고 보듬어주는 생명. 어머니 지구 가이아. 그는 차가운 우주와 온기를 뿜어내는 지구의 극명한 대비를 보면서 압도적인 슬픔을 느꼈다고 고백했다. 매일 우리 손에 지구가 더 파괴되고 수많은 생물들이 멸종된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낀다고도 말했다. 샤트너가 본 것이 우주의 전부는 아니다. 우주의 진면목이 아닐 수도 있다. 우리는 먼 미래에 더 아름답고 수용적인 우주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른다. 동네 밖으로 처음 나가는 어린아이처럼 새 정착지를 찾아가는 길에 대역곡을 마주한 개척자처럼 망설임과 두려움 속에서 첫 발을 떼야만 한다. 그때 깨닫게 될 것이다. 자신이 얼마나 큰 보호와 사랑 속에서 살아왔는지를, 지구와 자신이 얼마나 불가분의 관계인지를. 한문화학원 이사장 일지 이승헌 저 공생의 기술 중에서.